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성과포럼의 사회를 맡게 된 동아대학교 대학혁신사업단 이원빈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2학년도 동아대학교 대학혁신 성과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동아대학교 대학혁신사업단장 맡고 있는 노영진입니다.
참석이 어려우셔서 축사 영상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럼 모두 화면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아대학교 총장 이해우입니다. 먼저 오늘 귀한 분들을 모시고 2022학년도 동아대학교 대학혁신 성과포럼을 개최하게 되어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게 제가 이동을 왔다 갔다 해도 문제는 없는 거죠. 저 온라인으로 송출되는 건 몰랐습니다. 그건 줄 알았으면 화장도 좀 하고 이러왔을 건데.
안녕하십니까. 동아대학교 기초교양대학 곽은희입니다. 저는 오늘 기초교양대학에서 지금까지 한 5년 정도 시간을 들여서 만든 융복합 교양교육과정 구축 사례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동아대학교 교육혁신원 진로개발센터 발표자 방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부서는 진로지원 내비게이터 진로동아리 커리어 디자인을 중심으로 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목차는 진로동아리 운영 개요, 그다음 진로동아리 운영 체계, 진로동아리 운영 결과와 진로동아리 효과 검증에 대한 결과를 발표하고요. 마지막으로 활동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표 순서는 처음에 이제 우리가 이러한 비교과 인증제를 도입하기 위한 연구를 시작했던 필요성 및 개요, 그 다음에 우리 타대학 선생님들을 위해서 비교과 운영 체계 및 현황, 그리고 이제 비교과 인증 모형 지표를 개발하기 위한 과정, 그리고 실질적으로 중요한 오늘 핵심이 되는 비교과 프로그램 평가 지표 및 제도 운영 방안에 대해서 순서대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비교과의 천병 취업지원실 나옵니다. 반갑습니다. 비교과 과정을 가장 예산을 많이 쓰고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부서가 아마 취업지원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교과 얘기를 계속 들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거 인정 안 되면 골치 아픈데 뭐 이런 생각, 한편으로는 아, 어찌 보면 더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 동시에 좀 양가적 감정을 좀 가졌습니다. 저희가 이번 주제로 삼은 것은 지역 산업과 동행하는을 했습니다. 동행하는 좀 캐치프레이즈를 계속 이어가고 싶어서 삼았는데요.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재작년 제8회 소통고리 대학생 봉사공모대전 그리고 동아대학교 재능기부 봉사단에 참가한 한빛팀을 발표를 맡은 송재원입니다. 저희 팀명은 골목길의 밤을 밝히는 태양광 LED 설치 프로젝트로 2021년에는 영도구의 골목길을 밝혀주는 활동을 했다면 작년에는 서구 골목길을 밝히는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아대학 이제 GDSC DAO 코드브릿지에 대해서 성과 발표를 하게 될 동아대학교 컴퓨터공학과 21학번 조영훈이라고 합니다. 코드브릿지에 대해서 설명하기에 앞서 저희 GDSC DAO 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고자 하는데요.
네, 이상으로 금일 성과 포럼을 위해 준비한 발표를 모두 들어보았습니다. 좋은 발표를 해주신 발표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만족도 조사지는 작성하셔서 나가실 때 제출 부탁드리며 별도 주차권 없이 출차 가능하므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포럼의 발표들이 대학교육 혁신에 대한 고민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는 소중하고 의미 있는 자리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돌아가시는 길도 안전하고 편안한 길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2022년 동아대학교 대학혁신 성과포럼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